어, 개장신고서를 작성하는 방법.
예, 예. 그런 장소를 이게 약간 이게 좀 저는 요거에 여기 그러면 헷갈리시거든요.
아, 어, 이거 용어, 용어가 이상한데 이건 개장 장소가 아닌데?
이건 제가 보건복지부에 좀 건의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아, 이게 다르구나.
<laughs> 제적등본에 고인의 이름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없는 경우가 있어요?
예. 만약에 옛날 분들을 이렇게 보면은 주민번호가 없는 경우도 있어요.
여기에. 그건 사실 그렇게 쓰고 나면 없어요.
예.
<laughs> 그러니까 저도 그런 게 고민돼서. 네, 바른장례 정보 전달을 위해서 오늘도 김태호 대표님과 함께 저희 여러분께 좋은 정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 앞에 늘 똑같이 시작하는데 <laughs> 아, 그 얘기도 있더라고요.
예. <laughs> 예.
그 대표님 그 체크 이 뭐지 자켓이 있-, 여러 벌 있으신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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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같은 메이커 회사 거를 정말 여러 벌을 제가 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분이 한 옷만 입으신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볼 때마다 색, 색깔이 조금씩 바뀌잖아요.
예. 아, 그래요? <laughs> 아, 요것도 한 이 주 전에 또 개비한 겁니다, 제가.
<laughs> 그리고 오늘도 체크무늬와 함께. <laughs> 자, 오늘은 아 이거 대표님께서 저는 오늘 주제에 대해서 한 번도 생각 안 했다가 대표님 말씀하시는 순간 검색해봤어요.
<laughs> 예. 예. 예.
현재까지 아무도 이걸 다루지 않았다 라는 걸 생각하면서 아, 우리가 또 최초구나 <laughs> 라는 걸 했는데 어, 개장신고서를 작성하는 방법.
아, 그래요? 음. 예, 예.
그러니까 저희가 이장을 하려면 기존에 있던 묘를 이렇게 개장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그 받는 서류 이름이 뭐였죠?
예. 개장신고필증.
개장신고필증을 받아야 개장을 할 수 있는데 개장신고필증을 받기 위해선 개장신고서를 작성해야 된다고 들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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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저 이거 사실은 뭐 되게 간단한, 저 들고 왔습니다.
예.
되게 간단한 거고 저희 지금 화면에 띄워드릴 텐데 약간 애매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를 작성하려면 할 것 같은데 질문이 조금씩 생기는 게 있어서 제가 한번 요걸 보면서 어떻게 이걸 작성하는지 굉장히 아 이거 도움 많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그렇죠. 예, 예. 근데 사실 한번 우리가 묘지이장을 하는 파트에서 그냥 간단하게 한번 구두로 설명을 한 적은 한번 있었어요.
네. 네.
전체적으로.
그쵸.
예, 예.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거 종이 어디서 받아요?
예, 예. 예. 아, 이거는 그냥 인터넷에서 <laughs> 개장신고서 양식을, 예, 저 치시면 다운로드가 되고요.
네.
저희 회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공지사항에도 자료실에도 다 있어요.
아,
이거 간단해요.
그거 그냥 출력해서 쓰면 되는 거예요, 그냥?
아, 출력해서 쓰면 돼요. 근데 이거 출력해서 쓰셔도 되고 파일을 다인, 다운로드 하셔가지고 텍스트를 컴퓨터로 치워갖고 가시면 좀 깔끔하죠?
아, 아, 그래요?
예, 예.
난 또 거기 현장에 있는 거 막 이 종이 중에 하나가 아니라.
아니, 아니. 근데 이제 이걸 굳이 작성을 안 하셨다 그러시면 가셔서 해당 관청에 가셔가지고 달라 그래서 신고서에서 양식을 쓰시면 되는 거예요. 예.
네. 그러면은 그냥 다운받으면 된다.
아, 다운로드 받으시면 돼요.
어, 그래서 손으로 써도 되고 뭐 치셔도 된다 하고, 개장 신고를 이제 다운받아서 써야 되는데 어, 신고인을 쓰는 게 있는데, 어, 신고 누가 할 수 있어요?
예. 아, 그럼요. 예, 예, 예. 예. 네. 예. 신고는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직계 가족이 됩니다. 직계, 직계 가족, 아들 또는 딸 또는 뭐 손자 이렇게 다 되시는 거예요.
네. 네. 음, 뭐 몇 천 내로 이런 게
아니 몇 촌은 아니고 직계로만. 예, 이마 예를 들어서 제가 저희 아버지 거 개장 신고를 끊을 수는 있지만 제가 저희 삼촌 거나 작은 아버지 거는 못 하는 거죠.
직계로만. 음, 예를 들면 뭐 위에 많이 돌아가셨으면 증손주도 가능하고 뭐 할 수 있겠네요.
예, 예, 다, 다 가능한 거예요.
직계가 가능하다라는 거네요.
예, 예. 네.
그래서 제가 딱 이걸 쓰려고 봤는데 뭐 체크는 이미 돼 있어요.
예.
근데 처음에 위, 위에 개장, 신고서, 그리고 옆에 허가 신청서, 신고서에 체크돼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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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번에 우리가, 어, 이 강 때인가요? 삼 강 때 배웠던 무연분묘.
네.
이거는 제가 허가라 그랬잖아요. 무연분묘를 시-, 허가받을 때는 신고서로 작성하는 게 아니고 허가 신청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아,
우리가 우리 선친의 묘를 개장 신고한다는 건 무조건 신고예요.
아, 음, 그래, 쉽네요.
아주 시-, 아주 간단한 거예요, <laughs> 이거.
어, 그러니까 무연분묘처럼 이거를 개장해도 되는지를 허-,
예? 예. 시에 허가받는 거는 허가고요. 직계가족인 거는 그냥 신고인 거죠.
어, 내가, 내가 뭐 하겠다는데 뭐 그러니까.
아, 그럼요. 예, 예, 예. 예, 예.
자, 그러면 어, 이게 쉽네요.
네.
제가 생각보다 어려웠는데.
<laughs>
그래서 제가 쓰다 보면 뭐 이름, 사망자 이름 쓸 거고요.
예.
주민등록번호 쓸 거고 사망 연월일 쓸 거죠.
예. 예.
어, 그런데 여기에 개장 장소랑 묘지 또는 장, 장, 네, 두 개가 똑같은 것처럼 보였는데 이게 다 있어 있어가지고 봉안된 장소.
자, 묘지, 묘지 봉안 주소가 있죠. 예. 그러니까는 묘지 또는, 어, 봉안된 장소는요, 현재 묘지가 있는 주소, 지번을 쓰셔야 됩니다.
네.
만일 지번을 모르시면 위성 지도라든지 아니면 지적도를 통해서 대략적인 번지를 알아갖고 작성을 해갖고 가셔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 아래 피디님이 얘기하신 개장 장소.
음, 개장 장소.
자, 예를 들어서, 어, 부용리, 어, 양평 양수, 이제 부용리, 서종면, 예, 서종면 부용리 산 일 번지가 묘지 주소가 됐다.
네. 저희, 제가 사는 곳입니다. <laughs> 네. 네.
그러면 이분을 파묘해서 예를 들어서 성남 영생원, 성남 화장장에서 화장을 한다.
네.
그러면 개장 장소는 성남 화장장 주소를
음.
쓰시면 돼요. 아니면 성남 화장장에서 화장을 하고 계산호공으로 안치를 한다.
음. 네.
그러면 계산호공 명칭과 주소를 쓰시는 게 최종적인 묘, 이제 고인을 모시는 장소를, 이게 약간 이게 좀 저는 요거에 요게 최종 장지라고 좀 바꿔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어, 이거 용어, 용어가 이상한데 이건 개장 장소가 아닌데? 그러니까 뭐 안치 장소라고 표현하거나.
예, 최종 장지라고 그러든지. 근데 개장 장소라 그러면 헷갈리시거든요.
어.
이건 제가 보건복지부에 좀 건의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아, 이게 다르구나. <laughs> 그러니까 아, 묘지 또는 봉안된 장소는 지금의 장소인 거고, 개장 장소는 만약에 뭐 상고를 할 거면 화장장을 하면 될 거고, 그리고 최종 안치할 주소를 적는 거네요.
<laughs> 예. 최종 장지. 어, 화장장. 예, 예. 예, 예.
아, 어쩐지 난 그래도 왜 주소를 왜 두 개 적지 했는데.
근데 피디님 여기서 여러분들 팁을 좀 드릴게.
네.
만약에 부용리 산 일 번지에서 파묘를 해서 성남에서 화장을 하잖아요.
네.
그리고 다시 부용리에 있는 산소에 와서 자연장 수목장을 할 거예요.
네. 어. 네.
근데 인허가를 신고를 안 하고 그냥 할 거예요.
어. 네.
그러면은 저는 이렇게 권해드릴게요. 팁을 드릴게요. 성남 화장장 주소까지만 쓰세요.
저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요.
예.
저번에 아, 네, 아, 전문가가 다 됐네요.
네.
제가 이런 질문 생길 줄이야.
예. 예.
개장신고필증은 미리 받아놔도 상관없다.
예. 없어요.
유효기간 없어졌다라고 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언제 화장할지 안치할지 모르고 미리 받는 분들 있잖아요.
예, 예.
그러면은 사실은 화장장도 모르고
그러니까 화장장이 예를 들어서 개장 신고서에 개장신고필증에 성남 화장장으로 썼어요.
네. 네.
근데 제가 화, 화장을 하려고 보니까 성남 화장장에 화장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용인 화장장이나 춘천 화장장 갔어요.
네.
전혀 상관없어요.
아, 이, 아.
고인의 이름하고 묘지 주소가 정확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개장 장소도 내가 여기서 할 계획이다 정도지 정확할 필요는 없는 거구나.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뭐 성남에 썼는데 성남 화장장에 화장 예약이 안 되면은 딴 데 가서 하면 되잖아요.
아. 아, 그러니까 이거 나, 나, <laughs> 그러니까 이거 너무 이거 아, 이거 틀리면 나중에 그렇게 긴장하지 않으셔도 된다.
어우, 좋은 질문이에요. 굉장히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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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여러분, 개장신고서상에 만약에 이제, 예, 고인분이 홍길동이에요.
네.
우리가 홍길동으로 알고 비석도 홍길동으로 썼는데 제적등본에 여러분 홍길동으로 안 돼 있고요.
네. 네.
홍길몽님으로 돼 있다.
네.
그럼 여러분들은 화장 예약을 홍길몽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요번에 아주 좋은 질문을 하셔서 지금 제가 또 하나 생각이 나는 게 제적등본상에 있는 실질적으로 불렀던 이름은 길자 동자지만 제적등본에 길자 몽자로 돼 있다.
네. 아. 음.
그러면 개장신고서에는 길자 몽자로 쓰셔야 되는 겁니다.
제적 등본의 이름과 이런 걸 정확히 쓰셔야 된다.
예. 그러니까 예전에 할머니들, 여, 여자분들을 참 우리나라가 예전에 선친들이 멸시해가지고요.
음.
이름을 안 써요.
이름을 혹은 남자 이름을 하든지.
전주 이씨, 김해 이씨, 뭐 이런 식, 뭐 김해 김씨, 뭐 이런 식으로만 성만 써요.
음. 성만 부르고. 어.
예전에 이제 우리 저 증, 저기 뭐 증조 할머니, 할아버지, 할아버지 이렇게 이렇게 제적등본을 띄워보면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 또한 예약을 그러면 그렇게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 아까 얘기한 대로 개장 장소 같은 거 정확하지 않아도 되는데 제적 등본을 보고 이름과 예를 들면 주민등록번호 정확해야 된다.
개장신고에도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예. 네. 예. 예. 제적등본에 고인의 이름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없는 경우가 있어요?
예. 예를 들어서 이제 두 번째 어머니, 할머니 또는 이게 호적이 안 울린 거예요.
오. 아.
그때 당시에.
아.
아니면 그 아주 오래돼서 전산화 되기 전에 아주 뭐 사 대조, 오 대조 막 이래가지고 이 제적등본에 전산화 된 다음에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네.
증조까지 많이 있거든요.
어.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제적등본으로 증빙이 안 되잖아요.
네.
그럼 개장신고를 못하니까 불법으로 화장해야지 이렇게 하지 마시고 대처할 수 있는 게 있는 게 뭐냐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는 호적이 있다면 호적을 사본, 호적의 사본에 있는 걸로 증명을 할 수가 있고요.
음.
호적에도 없다. 그러면 집안 어르, 어르신들이나 가족 두 분 정도가 인후보증이라고 그래서 보증은 아닌데 확인서에 인감하고 인-, 인감 날인해 주시고 신분증 카피해 주시고 그 정도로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음. 음. 네. 그 다음에 또 쓰다 보면 여기 사망 연월일이랑 매장 또는 봉환 연월일이 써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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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예전에는 오일장도 하고 구일장도 하고 막 이랬잖아요.
이거 네. 네.
그냥 사망 연월일이 예를 들어서 공공년 일월 일일이다.
네.
그럼 매장은 대부분 삼 일, 요즘은 삼 일이잖아요.
네.
잘 모르면 삼 일 뒤를 쓰면 되는 거예요. 그냥 일월 삼 일.
이거 엄청 정확할 필요 없는 거죠.
아, 중요한 거 아니에요. 예, 예.
사망 연월일은 사망 신고가 돼 있으니까 그거를 뭐 조회하거나 하면 되는 거고.
아, 그렇죠. 예. 예, 예. 제적등본을 띄면 사망 일자가 나오잖아요.
음, 네.
예, 예.
그러니까 매- 매장 연월일은 그렇게까지 중, 이렇게 막 정확할 필요 없다.
아, 그렇죠. 예.
대신 제적 등본과 적혀 있는 게 있다면 그거와는 맞아야 된다.
예, 예.
아, 정도면.
그 정도면 됩니다. 예.
음, 어, 저 이거 보고 저는 굉장히 꼼꼼하지 못한 타입이라서 이거 날짜 모르면 어떡하지?
예, 예.
<laughs> 막 이런 게.
만약에 옛날 분들을 이렇게 보면은 주민번호가 없는 경우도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런 경우는 생년월일까지만 작성하시면 돼요.
아, 그래 상관없구나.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사실 그렇게 쓰고 나면 없어요.
예.
<laughs> 그러니까 저도 그런 게 고민돼서 애매한 거지.
<laughs>
그렇게 쓰고 나면 딱 특별 없는데,
예, 예. 뭐 신청인의 뭐 주민번호하고 주소하고 이름하고 연락처하고 관계하고 그것만 작성하시면 돼요.
네, 관계 있고, 네. 그럼 네. 이거 어디 가야 돼?
네.
이거 들고?
이거는 묘지가 있는 관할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읍면 동사무소인데 간혹가다 읍면 동사무소에서 안 하고요.
네,
시에서 하는 경우들도 있고 어느, 어느, 어느 이제 연천구 같은 경우에는 저는 군에서 하는 줄 알았거든요.
네.
근데 군에서 안 하고 시에서 하더라고요. 연천은요.
어,
그러니까 파주 같은 경우에는 면사무소에서 하는데 시청에서도 동일하게 발급이 가능해요.
음, 음,
그러니까 사전에 저번에도 제가 한번 팁을 드렸는데 어, 우리 부용리다 그러면 서종면이잖아요.
음, 네, 네,
서종면사무소에서 합니다. 근데 서종면사무소에 담당자가 여자 공무원이에요.
네, 네,
근데 자주 바뀌세요. 이 서종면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요. 그러니까 묘지를 개장 신고를 잘 많이 안 하셨던 데는 잘 몰라요. 자, 기본적인 서류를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고인 기준의 제적등본이에요.
네,
어, 제 제적등본이 아니라 고인의 제적등본, 직계가족 신분증, 묘지 사진을 가져가야 된다 그랬잖아요.
음, 네, 네,
구비서류 중에. 가까이에서 하나 찍고 멀리서 하나 찍는데 비석이 있으면 비석이 나오게 사진을 찍으셔야 돼요.
음,
근데 어떤 지자체에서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봉분만 있고 비석이 없어요. 근데 어떤 지자체에서는 그렇게만 찍어갖고 가도 개장 신고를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
어떤 지자체에서는 봉분에 비석이 없다 그러면 에이포 용지에 고인의 이름, 신청인의 이름, 그 다음에 뭐 고인의 생년월일, 그 다음에 묘지 주소 이런 걸 에이포 용지에 써서 놓고 사진을 찍으라 그러는 경우도 있어요.
아, 비석처럼.
비석처럼. 근데 어떤 경우는요, 어느 지자체라고는 얘기는 안 할게요.
음.
이런 경우에 무슨 사고가 있었나 봐요. 비석이 없는데 개장 신고를 해줬는데 다른 사람의 묘를 파묘한 경우가 있었나 봐요.
비석이 없으니까 못 알아보니까.
예, 그러니까 뭐, 뭐, 그 개장, 개장 신고한 사람이 그 묘가 남의 묘인데 개장을 한 거예요.
아. 어, 아무튼 이 특이한 일이지만. 어. 어.
근데 담당 공무원은 당연히 선친의 묘인 줄 알고 해줬잖아요.
음.
그래서 그냥 개장을 해가지고 뿌려버린 거예요. 난리가 난 거죠.
음, 그러네요.
그래서 그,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어떤 지자체에서는 비석이 없는 묘를 개장을 신고할 때는 무조건 가족의 두 명의 동의서, 인후보증하고 인감증명하고 무조건 그 사람들 걸 받는 경우도 있어요.
음.
근데 서류, 서류에 좀 절차에 복잡, 복잡하긴 한데 원래는 보건복지부에서는 그런 게 없어요.
음. 음.
비석이 없, 없어도 뭐 이런 걸 이런 걸 받아라라는 건 없어요.
음.
근데 이제 제적 동반이 안 나올 경우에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제 그걸 요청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저번에 저희가 이거 이 이장에 대해서 팁을 말씀드릴 때 이게 개장 신고를 한 다음에 필증이 나올 때까지 이틀인가 삼 일이 걸린다 그랬잖아요.
예. 이틀이요.
네.
예.
근데 그거를 둘 다 직접 찾아가야 되니까 좀 먼 데는 미리 전화해서 팩스를 보내고 하는, 하라고 말씀드렸는데 개장 신고 자체도 이렇게 지역마다 좀 다를 수 있으니까.
예. 예. 사전에 담당 공무원하고 제가 말씀드리는 기본적인 서류 외에 변수가 생길 수 있으니 담당 공무원하고 다시 한번 통화를 해서 그거를 꼼꼼하게 서류를 준비해 갖고 가면 여러 번 왔다 갔다 안 하셔도 되죠.
네. 네.
그리고 열 군데 중에 아홉 군데는 당일날 발급을 해줘요.
음.
아니면 시간이 여유가 있다 그러면 내가 또 찾으러 가지 않으셔도 등기로 우편물로 저희 집으로 개장신고 필증을 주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사진이랑 요 개장 신고, 이렇게 개장 신고서 정도만 들고 가면 되는데 사진에 아까 얘기했던 대로 비석이 있는지 비석이 없으면 통화로 해서 어떻게 하면 되는지 같은 거 논의해 보는 게 제일 좋겠네요.
예. 비서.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뭐 크게 없는데 만약에 이거를 어, 다른 사람이 신고를 하러 가야 될 수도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 아버지 거를 제가 시간이 너무 바쁘고 뭐 시간이 여의치 않아서 제가 피디님한테 부탁을 한다 그러면 위임한다 그러거든요.
네. 네.
아까 이제 기본적인 서류들은 동일하고 위임장 양식에 고인 누구누구누구, 그 다음에 이제 위임의 내용을 작성을 하면 되죠.
네. 네. 네.
지번이 어떤데 이거를 우리 아버지 고인 누구누구누구의 묘를 개장 신고하는 일체의 모든 행위를 제가 피디님한테 위임합니다라고 해가지고 제 거 인감증명 직계가족 인감증명서 한 통 쓰시고, 용도는 요즘 그냥 주민자치센터에서 그냥 일반으로 끊으셔서 개장신고 위임용이라고 비고란에 그냥 제가 쓰면, 뭐 신청인이 쓰면 되는 거예요.
음. 네. 음.
그 다음에 어, 위임장에다 인감 날인, 인감도장을 꼭 날인해 줘야 돼요. 그리고 제 거 신분증 카피를 해서 앞뒤 카피를 해서 제가 위임 받으신 분한테 드리면 위임 받으신 분은 본인 신분을 할 수 있는 거하고, 개장신고서 양식을 위임 받으신 분들이 작성을 해도 되고요.
음.
위임을 하는 제 직계 가족이 쓰고 그 옆에 대리인으로 위임 받은 사람 이름을 또 쓰면 돼요.
그 신고인 자리에다가?
예, 예, 예.
아, 신고인 자리에 다른 사람.
신고인에 제, 제가 위임하는 사람이 직계가족이 쓰고 여기 옆에, 옆에 신청인 말고 대리인에다가 피디님이 작성을 해도 되는데, 이건 왜 그러냐면 신청인을 제, 제 이름으로 작성을 했을 때는 개장신고서에 신청인이 제 거 주민번호가 나오는 거예요.
네. 아. 여기 옆에다가. 네.
근데 만약에 신청인을 제가 사실은 위임을 했으니까 제가 쓸 필요가 없잖아요.
음.
피디님이 위임을 받은 거잖아요.
네.
그럼 피디님 걸 쓰면 직계가족이 아닌데 개장신고서 아래 신청인이 피디님 이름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음.
근데 그거는 전혀 상관은 없어요.
음. 그러면 위임을 할 때는 일단은 위임 신고서가 있어야 되고, 그 관련된 위임장, 아, 위임장이 있어야 되고, 그 위임장에 뭐 이렇게 인감 인감 도장이 있어야 된다.
위임장이라 그러죠. 예, 예. 예, 예. 인감증명서하고 인감도장하고, 예, 예.
그리고 뭐 이렇게 신분증 사본 있어야 된다라는 거 정도겠네요.
신분증 사본. 예, 예. 그 정도 있으면 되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거.
네.
이건 그냥 이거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어떤 지자체에서 저번에도 한 번 말씀드렸는데 최고 연장자가 와야 된다라고 얘기해서 개장 신고를 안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옛날 법이 그랬다 그랬잖아요.
예.
네.
근데 요즘도 어느 지자체에서는 그걸 계속 고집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제가 보건복지부에 질의를 했어요, 작년에.
음.
그거 갖고 손님한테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 손님이 신청하러 갔는데 외아들인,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들이고 누나가 두 분이 있어요.
바꿔 먹었어요. 어. 네.
제일 위에 누나, 장녀가 오라 그러는 거예요. 근데 법은 사실 그런 거 없어요.
어.
장녀가 와도 되고 차녀가 와도 되고 아들이 가도 돼요. 아들이 막내라도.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법을 들이대야 돼요? 아니면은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저한테 이의 제기를 하시더라고요, 손님이.
어. 어.
내가 갔는데 안 해주더라. 왜 당신이 그렇게.
어, 잘못 가르쳐줬다.
그래서 제가 담당 공무원한테 전화했더니 시에서 담당자가 그렇게 했기 때문에 저희는 안, 안 됩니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건복지부에 질의해서 질의한 질의서를 갖다가 제가 가지고 가서 결국은 받았습니다.
아. 네, 이게 번거로워질 수 있으니까 아까 얘기대로 그냥 통화하고 가는 게 제일 네, 낫긴 하겠네요.
<laughs> 예. 아, 그럼요. 예, 예. 예, 예.
또 여러 가지 상황에 따른 건 두세 가지가 있는데 마지막 정리해 볼게요.
예, 예, 예.
첫 번째, 가장 많이 질문하신다 그러는데 매장 신고가 안 돼 있을 때 개장이 어떻게 가능하냐.
네. 예, 예.
어, 저희가 묘지를 없애고 개장하는 거기 때문에 예전에 매장 신고가 안 돼 있는 것들이 백 개 중에 구십구 개는 안 돼 있을 거예요.
거의 다 안 돼 있잖아요.
예.
네.
다 허가해 줍니다. 신고 받아주고요.
네.
신고필증 다 교부해 주시니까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 그러면 혹시 제가 듣기로 그러니까 매장 신고가 안 돼 있어서 개장, 그러니까 신고를 안 해줄까봐 그 화장을 불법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들었어요.
예. 예, 예. 허가를 안 해줄까 봐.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예전에는 뭐 이제 동네 그 어르신들이 뭐 새끼줄에다가 그 저기 번개탄 같은 거 놓고, 예, 이제 오래된 유골들을 어, 놓고 거기서 화장을 해, 했다라고 얘기들 하고, 요즘도 뭐 토치램프 그 엘피지 가스통 가지고, 예, 현장에서 불법으로 화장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은 어떻게 하는 건지도 모르겠는데. 네. 아, 진짜요? 어. 네. 그래도 그럼 뭐 혹시 뭐 이렇 그렇게 하면 뭐 불이익 같은 게 있나요?
예. 근데 원래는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누가 시- 민원을 민원을 넣어서 현장에서 이제 나와서 되면은 불법 화장을 불법으로 하는 거잖아요. 그 이제 벌금을 내셔야죠.
그쵸.
근데 그 이 벌금을 내는 것도 내는 건데 호국원이라든지 그다음에 국가에서 운영하는 거라든지 아니면 다른 안치하는 일부 시설에서는 화장 증명서가 없으면 고인을 안 봉안을 못 해요.
어. 음.
근데 이제 잘 모르시고 간혹가다 그냥 시골에 계신 분들 얘기 듣고 그냥 화장을 뭐 십 년 전에 했는데 어디다 모셔놨었는데 절에다가 요번에 이제 그 호국원에 이제 안장할 수가 있어 국가유공자가 돼서 안장할 수 있어서 모시려고 하는데 화장 증명서가 없어서 못 모시는 거예요.
음.
예, 그런 여러 가지 이제 불이익도 있고 그러니까 위생적으로도 그렇고, 그리고 아 저희 선친들도 현장에서 그렇게 아, 불법으로 그거 하면 안 되죠.
음. 그쵸. 그 번개탄 하면 <laughs> 아, 그죠.
예, 예.
그러니까 그 매장 신고가 안 돼 있어도 개장 신고를 받아주니까 걱정 말고 뭐 불법을 하지 마시고 하셔라라는 거 말씀드릴 것 같고요.
예. 그럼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네, 어, 사실은 처음에 이거 보고 이거 뭐 대단한 거 있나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그 말씀 드린 것처럼 뭐 제적 등본에 이름이 없다, 뭐 주민등록번호가 없다 이런 것까지 있는 거 보면 사실 이거 하나 쓸 때만 해도 많은 것 분들이 좀 절차를 이렇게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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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업체에 이거를 답사를 와서 묘를 확인하면서 같이 신고를 해줄 수 있느냐 물어보면 다 해준다 그러세요. 그럼 그때 업체 도움을 좀 받으셔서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진짜 이 개장 장소 용어는 바꾸면 진짜 좋다는 생각이 드네요. 개장 장소가.
용어, 용어는 이건 정말 잘못하신 거예요.
어,
아니면 최종 장지라든지 안장할 곳이라 봉하는 예정 장소라든지, 그죠?
뭐 그렇게. 네.
그런 걸 쓰셔야지.
네. 그래서 좀 어려울 수 있었는데 이 영상 잘 보시고 개장신고서 좀 작성하실 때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저 많은 도움 됐고 스스로 굉장히 성장하고 있는 게 느껴져서 <laughs> 굉장히 뿌듯합니다.
<laughs> 아, 그러세요? <laughs>
그럼 저희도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장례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